우리는 전체를 아는 민족이기 때문에 부분을 통해 전체를 알아가는 뿌리 민족인 것이고, 또 몸통이나 가지는 전체를 모르기 때문에 부분만 갖고 놀아요. 부분만 갖고 놀다 보니까 숱한 오류를 범하게 되어 있는 것이다. 삶의 차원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분만 갖고 놀다 보면 숱한 오류를 범해 버리게 되어 있는 것이죠. 어디서 오류를 버릴까요? 나의 행의 현장에서 버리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류는 어디서 나타나는 것입니까? 삼라만상에서 만물이 있기 때문에 오류가 버려지는 것이에요. 무슨 오류? 나와 맞느냐 맞지 않느냐, 다른 것이냐 바른 것이냐 그른 것이냐의 차원으로 인해 오류가 범해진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오류가 범해졌다고 해서 모두에게 전부 오류가 일어나는 건 아닙니다. 전체를 위해 살아가는 민족이 있고 부분을 위해 살아가는 민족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위해 살아가는 민족일수록 숱한 오류를 범합니다. 하지만 전체를 위해 살아가는 민족은 그렇게 크게 큰 오류를 범하지 않는데, 어떠한 오류를 범하느냐? 전체를 살아가는 민족이 부분의 민족처럼 부분에 매달리다가 실패하는 오류를 범한다는 것이에요. 이것을 안다면 전체를 위한 부분을 갖고 우리는 성장해 나가고 커나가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게 문제인 것이죠. 이게 3차원 삼라만상에서 물질이 있는 곳에서 오류가 범해집니다. 물질이 없는 곳에서는 오류가 범해지질 않아요. 영도 내가 말로써 표현하는 건데, 이 말은 이미 나의 과거 것에 경험된 행위가 말로써 영으로서 나타나는 것이죠. 이미 오류를 범하진 이 말, 오류를 범하지 않기 위해 무지 조심스럽게 상대방에게 내 말을 전하고 있어요.
뿌리 민족, 전체를 아는 민족이 부분을 위해 전체를 밝혀나가는 민족일수록 오류를 범하지 않는 행위를 많이 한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전체를 모르고 부분적으로 살아가는 민족일수록, 이 부분으로서 전체가 뭔지도 모르고 전체를 만들어 나가는 민족일수록 오류를 숱하게 범해요. 과학적인 오류. 물질로서 무언가 이루어야 되는데 자기가 뜻한 바를 이루지 못하면 오류를 범하는데, 이런 민족일수록 어떤 게 일어나냐면, 나는 분명한 거 A를 만들려고 했는데 그 잘못 만들다 보니까 B가 만들어졌어. 우연으로서의 인간이 필요한 물질을 만들게 되어 있는 게 부분을 위해 살아가는 민족인 것이죠. 우리 민족은 그렇지 않아요. 전체를 알기 때문에 부분으로서 전체를 이어가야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잘못되면 전체가 잘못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부분부터 바로 잡아 나가기 위해 언행을 무지 많이 삼가해야 하는 민족이에요. 그래서 언행을 삼가하는 민족은 지식적인 생각으로 살아가는 민족이 아닌 지혜적인 마음으로 살아가는 민족이다. 그러니까 너를 위해 살아가는 민족만이 언행을 무지 삼가하는 것이고, 나를 위해 살아가는 민족은 나를 위해 살아가기 때문에 내 입에서 내 생각에서 말을 내뱉기 때문에 싸우고 충돌하고 부대끼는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싸우고 충돌하고 부대낀다는 얘기는 나의 기운을 더 탁하게 만든다는 얘기죠. 맑히지 못한다는 얘기고, 싸울수록 충돌할수록 나의 기운은 무거워지기 때문에 중하층으로 나는 떨어지는 것이고, 나의 말로써 너를 위한 행위를 다해가며 실수를 적게 나갈수록 나의 기운은 맑아지는 것이라 나는 하늘로 올라가는 것이에요. 이 왜 인기가 왜 인육을 쓰고 살아가느냐. 인육은 무거운 업의 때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절대 나 혼자 하늘로 훨훨 나르지 못합니다. 내가 하늘로 나를 때는 물질을 통해 인간을 하늘로 나르는 것이죠. 물질이 없으면 하늘로 못 날라요. 그리고 인기가 인육을 쓰고 살아가면 순간이동 절대 못합니다.
무거워진 때는 순간을 이동할 수 없습니다. 이 때를 맑힐 때만이 순간 이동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고 지상에 두 발로 걸어가는 이유는, 니들은 그만큼 무거워졌기 때문에 지상에서 두 발로 걸어다니는 것이라는 사실을 일깨워주기 위함에 있는 것이죠. 인육을 벗을 때만이 우리는 그 어느 곳으로도 자유롭게 날아갈 수 있는데, 문제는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갈 때 내 업을 얼마만큼 사했느냐에 따라 갖고 인기의 무게도 달리 나타납니다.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위계가 얕아지는 것이고, 가벼우면 가벼울수록 위계가 높아지는 것이고, 또 이 위계를 가지고 다시 인간으로서 환생할 때 주어지는 게 사주라는 것이에요. 결국 이 사주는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갈 때 내 앞에 온 인연과 얼마만큼 하나 되어 살아갔느냐. 하나 되면 우리는 몸 무게가 가벼워져 위로 올라가는 것이고, 하나 되지 못하고 둘이 있다면 둘은 의견 충돌을 해 탁하고 무거워져 갖고 밑으로 주저앉아 두 발로 걸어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원리가 삼라만상 물질에 배어져 있어요. 물질을 쓰고 살아가는 인기는 그만큼 물질의 무게 때문에 무거워져 하늘로 올라가지 못하는데, 그렇다면 이 물질의 무게를, 육생량을, 사주를 왜 갖고 인기가 인간으로 태어날까? 이것을 유용하게 쓸 줄 아는 자만이 탁한 기운을 맑혀 나가는 것에 있기 때문에, 과연 얼마만큼 나의 받아온 육생의 기본금을 바르게 쓰느냐의 차원이 나의 업을, 나의 때를 씻어내느냐 못 씻어내느냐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물질 세계가 자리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에요. 이 삼라만상이. 그러면 이 물질 세계는 이 삼라만상 중에 지구밖에 없느냐? 아, 천기의 생명을 실어 나르는 물이 있는 곳이라면은 육의 생명체는 있습니다. 모든 조건이 태양계처럼 맞아야 하는 것이죠. 수금지화 목토 천해명은 이 지구의 공전과 자전을 돕기 위해 함께 운행하고 나가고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까지.
이 운은 공의 차원으로 돌아가는 것이죠. 9개 차원이 서로 돌면서 지구가 있게끔 만들어 놓은 것이죠. 이게 시간을 형성을 해주는 것이고, 이 시간은 빛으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과연 이러한 조건에 대기권은 우주에 티끌의 때가 들어오지 않게끔 막아 놓는 것이기도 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지상의 70%의 물이 태양열로 인해 우주 밖으로 소실되는 것을 막기 위한 것에 있어요. 그러니까 대기권이 있기 때문에 대기권 밑에는 구름이 있고, 이 구름은 항상 물을 싣고 나르고 있습니다. 만물을 육생하기 위한 것에 있는 것이죠. 이러한 조건이 맞는다면 그러한 곳에서는 육의 생명체가 언제든지 자리하고 있어요. 하지만 과연 육의 생명체가 있다고 해서 인기가 있을까요? 인기는 이 지구에만 보내졌습니다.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는 이유는 이러한 조건이 갖춰진 곳에서만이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갈 수 있는 법이라. 그렇다면 어둠과 밤이 자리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천기와 지기의 차원을 가르쳐주기 위한 곳에 있어요. 천기는 어둠의 세상, 운용의 주체를 가르쳐주기 위한 것에 있고, 지기는 밝음의 세상, 그러니까 만물이 있음을 일깨워주기 위한 것에 있어요. 이게 음양 차원이라는 것이죠.